한 아이가 교회에 놀러가서 어 그냥 교회 가서 그냥 재밌게 놀아볼까 했다가 그곳에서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체험하고 집에 돌아와서 이야기합니다. 아빠 예수님 믿어야 될 것 같아. 엄마 예수님 믿어야 될 것 같아. 이야기하죠. 니나 믿으라 이야기하지만 아버지와 어머니의 마음은 변하지 않지만 끝까지 아빠와 엄마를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그날이 바로 오늘이 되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오늘 권사로 임명되어지는 그 모습을 바라볼 때에 자녀들은 얼마나 감격하고 또 기쁠까요? 교회 처음 와서 짐을 푸는데 청년도 아닌 것이 청장년도 아닌 것이 셋이 쪼로록 와서 같이 짐을 날라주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원준과 동철과 영준이었습니다. 사무실 청소를 하고 라인을 깔고 이렇게 저렇게 청소하면서, 목사님, 우리 신성교회에 청장년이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 우리 젊은이들이 함께 모여서 귀하게 예배드리는 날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했는데 벌써 삼 년이 지나자 청장년들이 많이 그들에게 생겨졌고 청장년들만의 예배가 세워졌고 그들만의 수련회를 다녀왔을 때 우리는 기억합니다. 첫 청장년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면서 울었던 그날, 그것의 귀한 씨앗이 되는 그들이 오늘 주님 앞에 귀하게 권사로 임명받습니다. 부모님이 신앙을 잘 이어받아 자녀들이 오늘 집사로 또 권사로 또 앞으로 훗날 주님의 귀한 교회에 아름다운 기둥들로 세워질 날들을 꿈꾸면서 오늘 우리는 또다시 한번 소망을 품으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보았더니 이제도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신천 임원들은 어떻게 주님 앞에 고백해야 할까요? 몇 가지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 한번 띄워드릴까요? 땅 분배가 잘 끝났습니다. 그래서 열두 지파들은 이렇게 어하, 땅이 늘어났군요. <laughs> 네, 여러분 잘 구분되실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색깔로 잘 준비해 보았습니다. 열두 지파들이 땅을 잘 어, 분배받았는데 보이실까요? 동쪽 므낫세와 갓과 그리고 루벤은 요단강 동편에서 이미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서편으로 넘어갈 때에, 아, 우리는 이미 땅을 잡았으니 기업을 받았으니 그냥 여기서 살랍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정복 전쟁이 마무리되어질 때까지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는 일들에 우리가 함께 싸우겠습니다.
함께 그 일들에 동참하겠습니다라고. 여러분, 오늘 보니까 동쪽에 있는 므낫세 지파, 그리고 갓 지파, 그리고 루벤 지파는 그들과 함께 약속을 지키고 요단강 서편으로 건너가 정복전쟁을 다 마치고 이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적지 않은 생활이었습니다. 그리고 적지 않은 세월이었습니다. 형제 지파를 위하여서 객지에서 목숨을 걸고 싸운 이들에게 박수의 갈채를 보내고 싶은 그러한 심정이에요. 약속에 충실했고요, 마지막 순간까지 책임감을 잘 감수했습니다. 충성되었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귀한 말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의 생애를 마칠 때 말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남은 생애가 아, 이들처럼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누군가가 영적으로 잘 클 때까지, 누군가가 자리를 잡을 때까지 그들이 자라는 모습들을 보고 기뻐하며 또 그들이 넘어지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아파하면서 잘 자리 잡을 때까지 나는 당신들을 위하여서 마치 거름처럼 쓰임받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들이 있다면 이들이야말로 진실로 그리스도인이 아닐까요? 하나님 앞에서 약속에 신실했다 라고 하는 것, 그리고 충성스럽게 그 약속을 이행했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마지막 순간까지 잘 감당하면서 임무 완수하기에 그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는 그 여호수아의 칭찬과 격려를 그들은 받고 그들은 돌아갑니다. 마치 전역신고하는 시간들과 같겠죠. 똑같은 이야기가 신약에도 한번 반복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입니다. 모든 사역을 마치고 그의 사역이 마무리되어질 즈음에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그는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로다. 여러분, 다짐하고 각오하고 그리고 힘써서 그들의 책임과 또 그들에게 맡겨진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각오하는 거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노력해서 되어지는 거 아니에요. 충성스러운 마음은, 여러분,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마음이어야 합니다. 이들이 충성스럽게 이 일들을 감당했던 까닭은 그들이 신의가 있어서, 의리가 있어서 이들이 끝까지 그들을 잘 세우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 앞에 귀한 직분을 받는 사랑하는 귀한 임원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귀한 마음을 얻기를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귀한 직분 잘 감당하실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첫 번째 이야기 이렇게 되었습니다. 요단강 동쪽 지파에 공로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 세 지파에 공로가 있다는 겁니다. 이 절 보실까요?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삼 절, 오늘까지 오늘날까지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칭찬하되 그냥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선명한 내용을 가지고 선명한 근거를 가지고 지금 그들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요, 지금 그들을 불러놓고 사명을 종료를 선언하고 임무 완수를 칭찬하는 대목인데요. 근데 그의 칭찬에 모세가 등장하는 거예요. 지금 모세는 없는 사람인데, 전 세대인데 그 모세를 등장해요. 그리고 그 모세에 대해서 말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절 다시 한번 보실까요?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내가 명령한 것이 아니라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들을 다 지킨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 절을 보실까요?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오 절입니다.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여기서도 모세가 등장하는데 그냥 모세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여호와의 종 모세, 이렇게 여호수아는 모세를 여호와의 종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호수아 전체에 여호수아가 이 모세를 지명할 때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열다섯 번이나 그를 향하여서 여호와의 종 모세라고 하는 표현들이 계속해서 반복하여 등장합니다. 반면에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지금 자기가 리더인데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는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다, 이러한 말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습니다. 여호수아 누구일까요, 여러분? 자기를 가리켜서 나는 모세의 시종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모세의 시종, 모세의 최측근에서 모세를 섬겼던 사람, 그리고 모세의 후임자로서 내가 모셨던 그 모세, 그는 하나님의 종 모세였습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사람이에요. 질문해 볼게요. 누가 훌륭할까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훌륭할까요? 아니면 그렇게 그는 진정한 하나님의 종, 여호와의 종 모세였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여호수아가 훌륭한 사람일까요?
그렇게 본을 보인 모세는 누구에게 보여주기보다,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 앞에 스스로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삶을, 오늘 오전에도 이러한 단어 썼는데요, 참 치열하게 살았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요. 여호수아는 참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모세는 간세대, 여호수아 자기는 온세대. 실세는 누굽니까? 여호수아. 모세는 심지어 그들과 함께 있지 않습니다. 실세는 여호수아입니다. 내가 지금 이들을 이끌고 이들과 함께 뭔가들을 지금 이루어가야 될 우리 세대들입니다. 이러한 경우, 많은 경우에 전 세대를 폄하할 수 있고요, 자신이 기득권을 잡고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애쓰며 전에 있었던 리더는 지우기 하기 쉬운데 지우지 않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 이름 지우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둘 다 훌륭합니다. 모세도 훌륭하고 여호수아도 훌륭합니다. 오랜 세월 그들은 함께했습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함께했던 이들입니다. 그전에도 함께 있었을 것이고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모세와 여호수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함께 있었다. 그들의 관계는 어떤 관계였을까요? 늘 허니문이었을까요? 늘 사랑하고 늘 존경하고 늘 행복한 관계였을까요? 여호수아는 늘 모세를 한결같이 존경했고 모세는 이 여호수아를 늘 한결같이 사랑했을까요? 전 그렇지 않다고 보는 거예요. 무슨 근거로 목사님 그렇게 않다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라고 묻는다면 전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사람에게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사람에게는 선이 없습니다. 분명 그들 사이는 불편했고 때로는 서운했고 불편하고 서운하다 못해 때로는 원망스럽기도 했고, 그러나 특별히 여호수아는 그럴 때마다 마음속에 새기고 새기고 새기는 것은 모세는 여호와의 종이다. 모세는 여호와의 종이다. 흔들릴 때마다 어쩌면 그것을 계속해서 마음속에 기억했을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요, 이 여호수아가 새롭게 읽혀지는 대목이 있어요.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여호수아를 묵상하고 있잖아요. 그러다가 이번 금요일에 이 여호수아가 마무리되어집니다. 그리고 토요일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뭐 하기로 했죠? 이제 누가복음 필사하기로 했고 누가복음이 시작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으로 맞춰지는데 딱 한 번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그가 죽었다. 죽는 이야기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져 있고 여호수아가 다칩니다. 근데 그때 그가 죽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뭐라고 이야기하세요? 딱 한 번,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 성경에 딱 한 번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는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였다 라고 기록했습니다. 유일한 본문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아이, 진작에 그렇게 불러주시지, 아, 미리미리 좀 말씀해 주시지, 여호수아도 그 이름 받고 싶어 했을 텐데. 근데 성경은요, 그의 이름을 그렇게 주지 않았어요. 마지막 그가 죽을 때 그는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였다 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여줘요. 이것은 여러분 아쉬운 것이 아니라 영광스럽습니다. 여러분, 심은 대로 거둔다라고 하는 말이 바로 이 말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섬기고 여호와의 종 모세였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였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살았던 그에게 하나님께서 너도 여호와의 종이란다 이름을 붙여주셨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사람의 그릇, 그 행위의 업적으로 비교해 볼 때의 말입니다. 모세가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큰 일을 했으므로 큰 그릇은 누가 뭐래도 여호수아가 아니라 모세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모세가 큰 그릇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끝까지 겸손하게 마지막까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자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높여주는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죠. 그를 가리켜 너는 나의 종, 너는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한마디에 큰 울림이 있는데요, 우리 여러분들에게 그 이름, 그 영광스러운 이름이 사람으로부터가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보실까요? 두 번째 보면 하나님의 사람과 율법 준행을 당부하는 여호수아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용, 유다 동편 지파들을 보내면서 마치 그들을 제대하는 그들을 보내는 것처럼 그들을 보내면서 잘 가라, 수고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가족에 있는 땅을 돌려보내면서 한 가지를 권면합니다. 오 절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보니까요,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율법을 반드시 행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예전 성경에는요, 율법을 반드시 행하라 라고 하는 표현을 삼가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삼가라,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영어 성경에 보니까 be careful 이렇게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조심해라 라고 하는 거죠. 조심해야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지금은 조심할 때가 아니거든요. 지금은 조심할 때가 아니라 누릴 때입니다. 분배가 다 끝났거든요. 전쟁이 다 끝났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전쟁이 끝났다? 그러면 그때가 조심할 때야. 산은 올라갈 때 조심하는 것이 아니라 내려올 때 조심해야 하는 거야. 모든 일이 완수한 뒤에 너희들은 조심해야 되는 태도 놓치지 말아라. 전쟁이 끝난 뒤에 이제는 고생 끝, 행복 시작이다, 이것이 아니라 더 복잡한, 더 심각한 전쟁이 너희에게 찾아올 수 있으니 그것은 외적 전쟁이 아니라 내적 전쟁일 수 있다. 영적 전쟁일 수 있다. 언제나 너희들은 깨어서 그의 마음을 지키라. 오늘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역사를 보면은요, 전쟁 끝난 다음에 뭐 하는 줄 아세요? 전리품을 나누어가며 누가 공을 세웠느냐, 누가 많이 업적을 남겼느냐, 그거 가지고 공치레하기 쉽습니다. 외적 전쟁이 끝나면 더 심하고 더 조심해야 될 내적 전쟁이 있다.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집사가 되었어요? 권사가 되었어요? 아, 집사가 되었네, 권사가 되었네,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되었으니 더 많은 공격들이 있고, 우리는 주님 앞에 그러한 직분을 받았으니 더 많이 주님 앞에 귀한 일 가운데 쓰임받게 되어질 텐데, 그렇게 쓰임받는 일들에 마귀는 그냥 내버려두지 않는다는 거죠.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받지 말걸, 그런 생각 드세요? 아니죠. 그러니 받아야죠. 그리고 싸워 이기는 경험들이 우리에게 있어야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려야죠. 그 귀한 각오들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에게 주님께 귀한 직분을 받았으니 많이 공격하겠구나. 그럴 때마다 나는 하나님 의지하여서 그때마다 승리하면서 이겨야 되겠구나, 마음 먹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일월을 맞이해서 신명기 말씀을 만나고 있는데요, 신명기 말씀 우리가 깊이 만났기 때문에 이 본문이 우리에게는 눈에 들어옵니다. 이 여호수아가 이들을 보내면서 격려하면서 하는 말이 무엇이냐? 쉐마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네요. 보이세요? 하반절 보실까요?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며 그를 섬길지니라.
우리 지난번 말씀 한번 기억해 보실까요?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의 마음을 다하고, 마음 무엇일까요? 하트입니다. 그리고 성품을 다하여, 이것은 영어 성경에 무엇으로 표현되어져 있을까요? 소울입니다. 자, 띄워드릴게요. 첫 번째, 마음을 해석하는 겁니다. 지난 우리 주일에 나누었던 말씀 보실까요? 신명기는 너는 마음을 다하고 그리고 목숨을 다하고 할 때에 특별히 그 쉐마에서는요, 너는 뜻을 다하고 라고 표현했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요, 목숨을 다하고 라고 표현했다면 오늘 여호수아는 뭐라고 표현해요? 너는 성품을 다하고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먼저 마음에 대한 어, 그 우리 뜻에 대한 해석부터 볼까요? 그 다음 한번 보여주죠. 예, 예, 그겁니다. 그리고 영어는요, 뭐라고 표현되어졌느냐? 소울입니다. 그리고 우리 원어를 보면 네페쉬라고 그랬죠. 이게 호흡이라는 거예요. 뜻, 이것은 뭐냐? 너는 이제 새로운 땅에 들어갈 때 어떻게 하라고요? 내가 너에게 호흡을 불어 넣어줄 터이니, 뜻을 줄 테이니, 귀한 성품, 목숨, 소울 다 같은 의미입니다. 너는 이것 간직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해라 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신명기에서도 마음, 예수님께서도 마음이라고 표현했고 여호수아도 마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영어는 하트로 표현하고 있고요, 그것은 원어로 레브라고 하였습니다. 이 마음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 성품, 그 호흡을 담는 그릇이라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불어넣으실 그 호흡을 네 마음에 잘 간직하고 이것 붙잡고 살아갈 때에, 조심하면서 돌아보면서 살아갈 때에, 내 마음을 힘써 지킬 때에, 하나님의 호흡으로 살아갈 때에 너는 그 땅에서 형통하게 되어질 것이다. 이것을 다시 한번 여호수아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했던 그 말을 다시 한번 당부하면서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시죠. 우리는 누구입니까? 집사가 되었으니, 권사가 되었으니 조금 더 근사해 보이실까요? 아니요. 우리는 누구라고요? 흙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원어에 보면 우리는 먼지라고요. 더스트, 먼지라고요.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자 우리가 비로소 생명이 된 존재가 되었다고요. 이것을 언제나 기억하면서 내가 무엇이 되었다고 의시되어지기보다 내가 이 귀한 직분 받았으니 주님의 귀한 호흡 담고 주님 앞에 아름답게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새롭게 선출되어지는 임원들에게 우리는 성찬으로 초대하고자 합니다.
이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 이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뜻들을 우리는 받으며 우리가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실 때에 우리는 주님 앞에서 하나님, 내가 오늘도 빵 먹습니다, 포도주 먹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주님의 살과 피를 내 안에 담습니다 고백하며 그렇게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힘으로 귀한 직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다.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